네.
아, 어서 오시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목숨을 우리의 뭘 원하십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내 눈은 뜨여있네.
작업 완료.
조언이 필요한가?
어, 사냥 진짜 깔끔하게 들어갔다 이거는.
민성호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와, 뭐야.
게 곧 믿는 걸세.
만원 또 주셨어.
그렇게 하지.
명분 up. 오케이. 이거 원래 보통 근데 승리수당을 걸지 않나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먼저 주시네. 이건 빼박으로 이겨, 이기라는 건데 이건.
조언이 필요한가?
근데 아이템은 이기지 말라는데 어떡하지?
확실하겠지.
뭘 원하십니까?
치열한 창과 방패의 싸움이구만.
뜨여있네.
복수를 어디로 갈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작업 완료.
조언이 필요한가?
원하십니까? 공격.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이제
내 눈은 뜨여있네. 그렇군.
자, 여기까지만 잡고서 저 그냥 바로 뛸게요. 뭐 어떤 종류인지 모르니까.
조심하게. 확실하겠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종족이 뭡니까?
울진의 복수. 조언이 필요한가?
아, 휴먼 같은데 진짜? 이거 열, 열두 시 잡은 거 아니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 언데드인가 보다. 이거 패머리네.
그렇군.
너 언데드지? 역시 언데드 패머리에요 이거.
조언이 필요한가?
드레드 아니야 설마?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사냥 갔네?
조심하게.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어디 갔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 이거 잡으면 무조건 뒤치기인데. 아, 아, 어쩔 수 없어. 왔으니까 하자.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진격하라.
근데 acolyte 어디로 뺀 거야? acolyte도 어디로, 딴 데로 빠졌냐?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렇게 하지.
여기는 왜 라시를 걸었지?
필요한가?
조건이 충족이 안 됐을 텐데? 한 마리만 옆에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라실이 존나 지 좆대로 걸린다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방금은 헤드헌터가 딱 두 마리만 있었는데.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돌아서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원하십니까?
조심하게.
아, 안 보였던 건가 진짜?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진격하라.
어, 삼 렙 딱 됐어. 아, 너무 좋아.
그렇게 하지.
아, 드레드야.
확실하겠지.
도망쳐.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감당할 수 없는 미래야. 아, 저도 안 잡혔어. 아,
내 눈은 뜨여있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계열받네 진짜.
작업 완료.
조심하게.
일이죠?
조언이 필요한가?
아이템 꼬라지 진짜. 씨.
그렇게 하지.
네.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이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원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네.
일하자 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헤드헌터를 한 마리 덜 뽑았어야 되는데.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 파로가 나을까? 팬더가 나을까? 팬더가 나을라나?
그렇군.
아, 파일로드 하자.
금이 더 필요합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 눈은 뜨여있네. 확실하겠지. 조언이
쟤네들도 사 렙 되는 소리 안 들립니까, 여러분? 전 지금 이미 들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레벨업 할 때 그 반짝거리는 소리 있죠? 지금 들리는 것 같은데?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작업 완료.
내 눈은 뜨여있네.
아, 여기 먹었구나.
그렇게 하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 말렸다.
그렇군.
내가 이딴 데를 먹으려고 여기 온 게 아닌데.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허허, 마음이 찢어지는구만.
조언이 필요한가? 확실하겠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심하게. 뭡니까? 알겠습니다.
어, 여기 먹, 와, 어떻게 먹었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작업 완료.
아니, 이게 된다고요?
그렇군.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심하게. 누굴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소울번이 나왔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연구 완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심하게.
원하십니까?
오렙이냐 설마?
조언이 필요한가?
와, 소비 마스크에 헬스스톤에 지금 영웅까기도 안되네 쟤는.
그렇게 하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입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족장님.
확실하겠지.
말씀만 필요한가요?
보는 게 곧
어, 다행히 멀티 안 했다. 멀티 했을까봐 약간 좀 걱정했었는데.
조언이 필요한가?
일 시간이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작업 완료.
공격!
아, 드레드 삼 렙 이거 어떻게 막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 삼 렙 캐련소?
확실하겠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음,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눈은 뜨여있네. 그렇군.
어떻게 막긴? 힐링 스크롤로 막아야지.
그렇게 하지.
연구 완료.
조심하게.
네, 족장님.
조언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돌격 준비 완료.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입니까?
조심하게.
말씀만 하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진격하라.
무슨 일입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족장님.
내 눈은 뜨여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아, 왔다.
이 필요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대마포 나왔어. 이런 슈벌탱.
좋아요, 좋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그렇게 하지.
우선은 삼 개 해야 돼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
내 눈은 뜨여있네. 확실하겠지.
소비마스크 쌍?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허. 너무하는구나.
조언이 필요한가?
소비마스크 더블.
조심하게.
연구 완료. 할 수 있고 말고요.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여기를 먹었다는 소리고, 여긴 안 먹었다는 소리겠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내 눈은 뜨여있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뭘 할까요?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아, 잉스네어를 왜 안 날리냐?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말씀만 하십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입니까? 문제 없습니다. 뭘 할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와, 존나 세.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아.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하십시오.
아, 이거는 정면 힘싸움으로는 답이 아예 없는데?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군.
아, 꿀 두 번 발랐어, 실수로.
그렇군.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족장님.
네. 내 눈은 뜨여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말씀만 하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돌격 준비 완료. 무슨 일입니까? 달려볼까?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음. 네, 족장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극한 이득으로 달려라 달려 날아라 날아.
조언이 필요한가? 확실하겠지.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조언이 필요한가?
아, 들킴! 아, 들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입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도망쳐.
도움이 필요한가요?
이거 그래서 뭐로 잡아, 쟤? 드레드 이길 수 있어? 아, 디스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네.
내 눈은 뜨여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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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laughs> 아, 네.
내 눈은 뜨여있네.
작업 완료.
조언이 필요한가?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말씀만 하십시오.
조심하게. 그렇게 하지. 조언이 필요한가?
이거 와이번으로도 못 이기는데, 이거 드레드로도 답이 없는데? 저 뭐로 잡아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오크가 제일 잡을 수가 없어. 오크가 뭐로 잡아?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이거 한 팔십 도거 와이번 아니면 못 이길 것 같은데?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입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아, 왔다.
네, 족장님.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완료. 작업 완료.
조심하게.
아, 안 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죠? 거의 합. 명령만 내리십시오.
음.
내 눈은 뜨여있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음.
명령만 내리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입니까?
확실하겠지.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그렇게 하지.
준비 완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준비 완료.
조언이 필요한가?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내 눈은 뜨여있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와, 스킬 개 오지네.
내 눈은 뜨여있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달려볼까? 네. 좋아요, 좋아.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슨 일이죠? 할 수 있고 말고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조언이 필요한가?
그러니까 저기 확장하고 있었잖아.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온다고. 날아보자고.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이, 배가 있네요? 처음 알았네.
바람을 타고
클릭은 안 되는구만.
하늘을 향하여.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온다고.
아, 들켰다.
작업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레이더가 같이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저거 못 부시는데. 그냥 에콜이나 잡아야죠 뭐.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그렇군.
아, 에콜 잡았다.
내 눈은 뜨여있네.
야, 그래도 야, 포탈값은 벌어왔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기꺼이 합조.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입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책을 놔두고 왔네요?
조심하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이거 지금 너무 소울번이 마려운데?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확실하겠지. 그렇게 하지.
여기로 지나가면 보이겠지? 디스한테?
조심하게. 내 눈은 뜨여있네.
아, 그냥 바로 깨자. 어쩔 수가 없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답이 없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게 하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온다고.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명령만 내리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민성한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내 눈은 뜨여있네.
아, 민성아님.
이거 이기면 다섯만 원.
<laughs> 아, 들켰어. 야, 어떻게 알아, 얘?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아, 뭐지? 이렇게 명분을 시게 주신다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도겁 와이번은 씁싸기니까 할 수 있을 수도 있어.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입니까?
그렇군.
도겁 와이번의 씁싸기성을 믿자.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조심하게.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하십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어, 감시 소음 나왔어요. 바로 쉐이디 이 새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없는데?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어떻게 알았지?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펠릭스 열두 장?
무슨 일입니까?
좋았어. 열한 장만 더 사면 돼 이제.
확실하겠지. 내 눈은 뜨여있네. 내 눈은 뜨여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조심하게.
작업 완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여기 아까 잡았나요? 언데드가?
조언이 필요한가?
잡았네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지금 언데드도 멀티를 먹었기 때문에 이거 시간 더 주면 안 좋을 것 같고 제가 타이밍 곧 잡아야겠다.
그렇군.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이거 지금 칠십이 와이번으로 가자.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문제 없습니다.
내 눈은 뜨여있네.
아, 근데 타이밍 잡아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뭐 더 멀티 먹는다고 달라질 것 같지가 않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아, 와이번에 완전 저 경험치 대환장 파티 되는 거 아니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그렇게 하지.
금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파워가 몇 개나 있을라나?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족장님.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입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입니까?
요까지! 요까지!
확실하겠지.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이제 뭐다? 힐스 사러 가자.
내 눈은 뜨여있네.
족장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공격받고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 저 경험치대다.
내 눈은 뜨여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 완료.
이거 소수의 레이더가 있는 게 되게 좋다. 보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이 쉐이디 쉑!
뜨여있네.
일로와, 이 새끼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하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힐스 한 장 더 사가지고 또 세 장으로 가자.
필요한가?
네, 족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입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내 눈은 뜨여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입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천천히 둘러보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힐스를 많이 사긴 했는데 쓸 타이밍이 안 나오던데?
필요한가?
쿨이 안 돌아.
무슨 일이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말씀만 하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공업 하나 해주고.
무슨 일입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족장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진격하라.
무슨 일입니까?
확실하겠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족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입니까?
야, 멀티로 뛰어.
조심하게.
말씀만 하십시오.
에코를 다 털어야 돼.
내 눈은 뜨여있네. 그렇군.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그렇게 하지.
네, 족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족장님.
보는 게 믿는 걸세.
아, 저 하나 못 잡았네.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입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연구 완료.
야, 취소! 멀티 하자.
필요한가?
아, 제플린 여기 왜 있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 있네.
지금 되게 잘 싸우고 있어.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조심하게.
Not bad 해 지금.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좋아요, 좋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센트로도 지워졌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 있네. 내 눈은 뜨여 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작업 완료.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오만 원을 위해서 참을 수 없다.
조언이 필요한가?
족장님.
내 눈은 뜨여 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오만 원은 못 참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금이 더 필요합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어, 지키고 있다. 게이득이야 이거는.
내 눈은 뜨여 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리고 리치가 아직 삼 레벨이 아니라서 그나마 다행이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말씀만 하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 무섭습니다.
내 눈은 뜨여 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 근데 지금 내 힐스가 없어가지고 이게 좀 그래요.
조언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요? 할 수 있고 말 필요한가요?
내 눈은 뜨여 있네.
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죠?
조언이 필요한가?
굴 안 돼, 안 돼요.
내 눈은 뜨여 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쉽네.
말씀만 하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심하게. 그렇게 하지.
네, 족장님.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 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힐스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 있네.
우리 마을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 슈발!
조언이
아, 스트라이크 당했어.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말씀만 하십시오.
그렇군.
네, 족장님.
내 눈은 뜨여 있네.
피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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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준비 완료.
확실하겠지. 내 눈은 뜨여 있네. 조심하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공격! 진격하라. 준비 완료.
말씀만 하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심하게. 조언이 필요한가?
뜨여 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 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뒤져라! 네크로, 네크로스! 짜! <laughs> 죽었다!
필요한가?
야, 씨발, 죽였다, 씨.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쩔었다, 쩔었다.
조언이 필요한가?
쩔었어!
내 눈은 뜨여 있네.
와, 이걸 이긴다고? 볼케노 찍어줘야지.
조언이 필요한가?
필요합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필요한가요?
내 눈은 뜨여 있네.
와, 힐스 한 장 없어가지고 진짜 설마 지나 했는데 역시 오만 원은 위대했다. 땅 파봐. 오만 원 어디서 나와? 어?
믿는 걸세.
백 원도 안 나온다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어? 백 원에 오백, 오백 배라고. 못 참지.
내 눈은 뜨여 있네. 그렇군. 조언이 필요한가? 그렇게 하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저 구울 한 마리 더 보낼 텐데 분명히. 이거 타워 난 지어야 될 것 같아요.
확실하겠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이거 볼케이노 근데 안 쓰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내 눈은 뜨여 있네.
볼케이노로 약간 딜로스 나오잖아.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지금 쓰자 그래도.
내 눈은 뜨여 있네.
꿀렁꿀렁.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씨, 아 저기 위에 있는데 저. 아씨, 잘못 썼어. 꿀렁꿀렁. 꿀렁꿀렁.
조언이 필요한가? 진격하라.
드리도 없으니까 무서울 게 없구나.
믿는 걸세.
아, 아 너무 좋아요. 아, 힐스는 위대했다.